오늘은 2025년 11월 8일 토요일 오전 8시 28분. 에서의 손자가 탈주를 하는데 총리 요셉이 사망한 이후에 이제 나라가 엉망이 돼버리니까 그때 이제 기회를 타서 다 탈출했어요. 그래서 67세 탈출해가지고 70세, 71세 그래서 이렇게 해서 앵기스한테 찾아갔어요. 앵기스한테 가서 군대 이제 장관은 아니고 밑에 이제 아주 이제 전쟁하는 그 장교가 됐어요. 그 다음에 거기서 일이 잘못돼 가지고 이제 도망 나고, 요때는 또 예쁜 여자 때문에 또 전쟁이 일어나는 그런 상황이 나오고, 요때는 이제 시팀으로 또 도망가서 그때부터 시팀의 통치자로 50년 동안 통치를 하게 돼요. 자, 야살의 책의 60장에 요셉의 형제들이 자연사하는 그런 기록이 나오고, 자, 이렇게 해서 자, 1585년 그 해가 지나고 이스라엘이 애굽에 내려간 지 71년 되는 해 당시 요셉이 110세로 되었을 때 사망했다. 요셉이 죽은 후에 에서의 아들 엘리바스가 전쟁포로 54년에서 이렇게 하고 달아났다. 그와 그 전쟁포로들이 다 도망갔다. 에서의 아들 엘리바스의 아들 엘리바스는 이미 사망했고, 스보, 에서 손자 스보는 67세에 탈주해서 2, 4년 지났을 때 어디로 갔냐면 1583년에 야살의 책 60장 2절 스보가 사르디니아의 섬 남쪽 누미디아의 우측 아프리카라는 나라 도망갔어요. 이집트에서 서쪽으로 약 1200마일 거리 떨어져 있는 먼 거리, 스페인 가기 전에 거기에 아프리카라는 나라가 있어요. 그래서 딘하바, 위치가 딘하바고 거기에 앵기스 왕한테 가서 이제 취업을 했어요. 자, 이 앵기스 왕은 요때 사망을 했고 요때부터 에서의 후손들을 도와준 걸로 기록이 나오는데, 그러면 요때도 같은 앵기스고 요때도 같은 앵기스예요. 그래서 요렇게 계산해 보면 최소한 155년 동안 통치한 걸로 나오는데, 이 사람이 150년 다 제대로 통치한 거냐 아니면 중간에 왕이 바뀌었는지 그 기록은 왕이 바뀌었다는 기록은 없지만 요때 당신의 앵기스, 요때 당신의 앵기스는 똑같아요. 그죠? 요 후에 후임 왕은 또 이름이 달라요. 그래서 앵기스가 요때 사망하기 100년 전에 딘하바로 도망가서 거기서 취업을 했어요. 자, 통치자 앵기스에게로 갔다. 앵기스가 그를 크게 존귀 여기며 영접하였다. 그가 에서의 손자 스보를 그의 군대 장관 신임 지휘관으로 삼았다. 군대 장관은 아니지만 신임 지휘관 장교급이에요. 자, 1583년 야살에서 60장 3절 에서의 손자 스보가 앵기스 통치자 왕과 그의 백성들 목전에 은혜를 입었다. 스보가 사르디니아 남쪽 누미디아의 우측 아프리카라는 나라에 이집트에서 서쪽으로 1200마일 거리인데 중부 이탈리아의 남쪽 방향에 아프리카라는 나라가 있어요. 가까워요. 멀진 않고. 자, 60장 야살에서 60장 4절 에서 손자 스보가 사르디아의 남쪽 누미디아의 우측 아프리카의 통치자 왕 앵기스로 하여금 그의 모든 군대를 모아서 애굽인들과 18왕조의 애굽 사람들과 야곱의 아들들과 전쟁하러 가자고 유혹했으니 그 형제들의 원한을 갚기 위함이었다. 야곱 147세로 막벨라굴 장례 행사를 방해하다가 그 자리에서 에서가 목이 잘려 피살이 되는 그 막벨라 굴의 1차 전쟁에서 피살이 되고 야곱의 아들들과 에서의 아들들이 그 이후에 1차, 2차, 3차 또 계속 전쟁에도 이기질 못했어요. 원한에 의한 그 전쟁의 연속이 됐어요. 자, 그러나 앵기스가 에서의 손자 스보의 말을 듣지 않고 전쟁하러 가지 않더라 그 얘기예요. 앵기스는 야곱의 아들들의 힘과 그들이 에서의 아들들과의 전투에서 에서의 군대에게 행했던 일을 알고 있기 때문이었다. 에서의 손자 스보는 그때 앵기스의 통치자 왕과 그 모든 백성들의 목전에 매우 크게 은혜를 입었으니 그가 계속해서 애굽과 전쟁하자고 계속 이렇게 주장을 하면서 에서의 할아버지 에서의 원한을 갚으려고 앵기스를 유혹했다. 그러나 앵기스는 말을 듣지 않았다. 이렇게. 자, 스보가 새로운 신임 지휘관으로 들어와서 이집트로 선제 공격하자고 전쟁을 계속 부추길 때 이집트까지 거리가 최소한 더 1200마일 거리, 직선 거리로 그 배를 타고 가서 전쟁을 해야 되는데 그 이제 말을 듣지 않은 그때에 이제 상황이 반전이 되는 게 있어요. 다른 장면이 이제 나와요. 야살의 책의 60장 1583년에 60장 7절에 그때 시딤이라고 하는 시딤의 후손들이 살고 있는 기딤, 구브로 사이프러스 섬에 뿌지마라고 하는 성읍에 산 사람이 살고 있었는데 그의 이름은 뿌지마에 살고 있는 사람의 이름은 우주였다. 그가 시딤의 자손에 의해서 변질돼서 신격화되었다. 그러니까 이 시딤이라는 것은 마케도니아 또는 그리스 사람들, 백인들이에요. 그 사람들의 후손들이라 신이 엄청나게 많아요. 그리스 사람들. 그래서 그때 그 우주라는 사람이 죽었다. 그 사람에게는 아들이 없었고 오직 딸 하나가 있었으니 그녀의 이름은 자니아라고 그랬다. 자니아가 얼마나 잘생겼는지 왕끼리 이제 전쟁을 해요. 자, 야살의 60장 8절. 그 처녀 자니아가 매우 아름답고 외모가 준수하고 지식이 있었으니 온 땅에 그녀와 같이 아름답고 지혜로운 자가 없었다. 사르디니아 섬의 남쪽 섬 누미데 우측 아프리카의 앵기스 왕이 그녀를 자니아를 보고 통치자 왕에게 나가서 그녀를 칭찬하였다. 앵기스가 사람을 보내서 그녀를 아내로 삼고자 요청하였다. 시팀의 자손들이 자니아를 그 앵기스 왕에게 아내로 주는 것에 동의하였다. 또 앵기스 왕의 메신저들이 이제 귀국하기 위해서 이제 일단 청혼에 성공을 했어요. 시팀에서 나올 때에 비벤투라고 하는 이탈리아에서 온 또 띠르누스의 왕의 메신저들이 또 청혼하러 또 왔어요. 자, 이렇게 해서 자, 띠르누스의 종들이 시팀의 사람들에게 도착을 해서 자니아를 그들이 비벤트 왕, 이탈리아의 비벤트 왕에게 아내를 줄 수 있는지를 이제 물어봤다. 그래서 시팀의 자손들이 말하되 우리가 그녀를 너희한테 줄 수가 없다. 이미 선약이 돼 있어서 앵기스 왕하고 선약이 돼 있기 때문에 줄 수가 없고, 만약에 앵기스 왕이 너희들보다 먼저 이렇게 그녀를 아내로 취할 것을 원했기 때문에 그러므로 이제가 그 처녀 자니아를 주기 위해서 앵기스를 배반하고 그것을 빼앗아 올 수가 없다. 자, 우리가 앵기스를 크게 두려워한다. 우리가 그 사람이 화가 나서 우리를 대항해 전쟁을 일으키고 우리를 멸할까 두려워하노라. 너의 주인 티르누스가 그 앵기스의 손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할 수 없을 것이다. 티르누스 왕 입장에서는 완전히 자존심 상하는 이야기를 듣고 앵기스를 쳐서 이기고 다시 청혼한다면 시팀의 자손들이 자니아를 줄 것으로 이렇게 판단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양아치 기질이에요. 왕과 왕이 이 여자 하나를 놓고 이제 전쟁을 벌이는 그런 상황이 됐어요.
자, 띠르네스의 메신저들이 시팀의 자손들의 모든 말을 듣고 그들이 그들의 주인 띠르누스 왕 비벤투의 이탈리아에게로 가서 시팀의 자손들의 말을 모두 다 전했다. 자, 시팀의 자손들이 앵기스에게 기념물을 보내며 말하되 편지를 써서 보내며 띠르누스 왕이 자냐를 아내로 삼고자 사람들을 메신저를 우리에게 보냈습니다. 이에 우리가 그에게 이러이러하게 대답하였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들어보니까 그가 당신 앵기스를 대항하여 전쟁을 일으키기 위해서 그 띠르누스 왕 비벤투 이탈리아에 온 군대를 모았다고 합니다. 지금 전쟁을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그가 당신 앵기스의 형제 루쿠스를 먼저 쳐서 사르두니아로 가서 루쿠스를 먼저 죽이고 그 다음에는 앵기스 아프리카로 가서 앵기스와 당신과 전쟁한다고 합니다. 이런 정보를 듣고 시팀의 자손들이 앵기스에게 기록해 보낸 그 편지들을 앵기스가 듣고서 심히 이제 화가 나서 이제 전쟁이 이제 개전이 돼요. 그래서 온 군대를 모으고 바다의 섬들을 거쳐서, 바다의 섬들이라고 그래서 영문으로 이렇게 기록돼 있어요. 배를 타고는 없지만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바다의 섬들을 거쳐서 사르두니아 지중해 연안의 길로 갔다. 그 사르두니아는 자기 형제의 나라니까 거기 가서 연합전선을 이제 펴려고 그러는 거예요. 자, 사르두니아의 통치자 왕 형제간 이제 혈맹 관계 루쿠스에게 갔다. 자, 루쿠스 사르두니아 왕의 아들 니블로스가 그 아버지의 형제 앵기스가 온다는 것을 이제 전쟁 상황이니까 앵기스가 이제 그 연합군으로 이제 참전하기 위해서 온다는 것을 듣고 그 니블로스가 많은 군대와 함께 앵기스를 영접하기 위해서 나갔다. 그가 자기 삼촌에게 입 맞추고 그를 안았다. 니블로스가 앵기스에게 말하되 당신이 삼촌이 나의 아버지의 평안을 구할 때에 내가 그 적 이탈리아에 있는 그 띠르누스 왕과 전쟁하기 위해서 삼촌과 함께 나갈 것입니다. 우리 아버지로 하여금 나 아들 니블로스를 우리 아버지의 군대 장관으로 해서 요청을 해주소서. 그러면 내가 전쟁사령관으로 나가서 싸우겠습니다. 해서 그렇게 해서 전쟁사령관이 돼요. 자, 그들이 연합군을 결성해서 배, ship, 배를 타고, 영문판에도 이 ship이라고 나와요. 배를 타고 나갔다. 그들이 아시토라시라고 하는 그 지방, 아스토라시 이탈리아의 지중해 중부 이탈리아 반도의 그 해안가에 있는 그 지방에 들어갔다. 전쟁을 하기 위해서 이탈리아 반도에 성공했어요. 상륙을 성공했어요.
비벤투의 통치자 왕 띠르누스도 그들을 향해서 나오더라. 이제 거기서 전쟁이 일어나는 거예요. 이는 그가 사르디니아 지중해 연안 루쿠스를 통치하는 지역에 나가서 그거 사르디니아를 먼저 멸하고 그 후에 사르디니아 섬으로부터 아프리카 앵기스에게로 와서 앵기스하고 전쟁을 하려고 하는 그런 참이었어요. 또 이렇게 해서 앵기스하고 그 형제 루쿠스가 캐노피아 골짜기에서 전쟁을 했다. 매우 치열한 전쟁이었다. 자, 알판와 로마, 이탈리아 사이에는 큰 길 위편에 니블로스 군대 장관이 무덤이 있고 다른 한편에 띠르누스의 적장 무덤이 있다. 이렇게 해서 거기서 왕과 또 한쪽에는 조카 군대 장관이 전사해서 그 무덤이 있다는 거예요. 자, 60장 21절 사르디니아 통치자 왕 또 이렇게 해서 전쟁이 이제 다 이렇게 해서 죽었어요. 자, 야살의 책 60장 23절 티르누스 이탈리아 땅에서 전사했고 그 전투에서 살아남은 자들이 손이 매우 약해졌. 이제 다 타령하게 생겼어요. 다 전쟁 때 다 이탈리아에 있는 티르누스 군대가 다 완전 패망. 60장의 24절 앵기스와 그 형제 루쿠스가 알파누와 로마, 이탈리아 사이에 있는 큰 길까지 그들을 추격하여 칼끝으로 티르누스 이미 죽었고 이탈리아 온 군대들을 죽였다. 티르누스 왕, 비벤테 중부 이탈리아 왕 이미 전사했어요. 여기서. 자, 사르디니아 왕 루쿠스가 그의 종들에게 명하여 야살의 책에 삼촌은 그 종들에게 명하여 그 조카 니블로스를 위해서 금으로 만든 금으로 관을 만들라고 했고 그 안에다 넣었다고 그러는데 왕은 자기 아들을 위해서 그 놋쇠로 만들라고 해서 놋쇠의 관을 만들고 거기다가 넣었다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조금 달라요. 자, 사르디니아 왕 루쿠스의 아들 니블로스의 시체를 캐노피아 골짜기 중부 이탈리아 땅에 매장을 했다. 이렇게 야살의 책 60장 26절 그들이 큰 길 알파누와 로마 중부 이탈리아 로마 사이에 큰 길 위에 큰 탑을 세우고 그들이 그 이름을 니블로스라 이름 지었으니 오늘날까지 이르니라. 그들이 또한 비벤투의 이탈리아 통치자 띠르누스 왕을 니블로스 군대 장관과 함께 그곳에 묻었다. 위치는 이제 서로 마주보는 그 위치에 묻었다는 거예요. 전쟁터는 캐노피아 골짜기 이탈리아 땅에서 전사했다. 이렇게 여기까지.